예, 준비된 자료를 이렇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장 엄태준입니다. 봄의 시작을 알리는 3월입니다. 그리고 코로나19와 맞서 싸운 지가 2년 3개월이 되었습니다. 희망찬 봄의 기운으로 하루빨리 코로나19를 극복하고 일상을 되찾을 수 있기를 희망하면서 그동안 방역행정에 장기간 협조해 주시고 성원해 주신 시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와 응원의 말씀을 드립니다. 모두가 힘든 시기를 겪고 있지만 우리 주변에는 더 힘들고 더 어려운 분들이 계십니다. 특히 지금 이 순간에도 벼랑 끝에서 하루하루를 버텨내고 계시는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그리고 직접적인 피해를 입으신 모든 분들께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방역은 물론이고 민생 안정을 위해서 그 어느 때보다도 중앙정부와 지자체의 책임과 역할이 막중하다는 사실을 절감하게 됩니다. 더욱더 최선을 다해서 시민의 건강과 생명을 지켜내고 민생 안정을 이룰 수 있도록 각고의 노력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우리 시는 그동안 시의회와 긴밀한 협조를 바탕으로 해서 지난해 2월과 10월 두 차례에 걸쳐서 정부 지원 사업과 별개로 민생안정 추가 대책을 마련해서 신속히 실행한 바가 있습니다. 본 예산 외에 총 560억 원 규모의 추경 예산안을 긴급히 편성해서 소상공인 특별지원사업, 휴업 실직자를 위한 이천형 공공일자리 뉴딜 사업, 그리고 모든 시민에게 재난지원금을 지급하는 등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총동원했습니다. 하지만 시민 여러분들의 고통을 보듬기에는 여전히 부족함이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에 다시 한번 지역경제의 심폐소생을 위한 제3차 이천시 민생안정 추가 대책을 마련했고 최근에 시의회와 협의를 마쳤습니다. 우리 시와 의회는 한계에 다다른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과 그동안 코로나19 피해 지원에 사각지대에 놓여 있던 특정 직업군에 대해서 이천시 차원의 특별재난지원금을 지급하는 데 크게 공감을 이루었습니다. 이는 최근에 오미크론 재유행 상황과 방역조치 연장 등 코로나19 장기화로 특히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특수 피해 직업군 등 취약계층의 피해가 가장 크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마련한 제3차 이천시 민생안정 추가 대책의 내용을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정부 손실보상 및 방역지원금과는 별개로 관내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등에게 50만 원에서 200만 원까지 경영안정지원금을 지급해서 피해 극복에 힘을 보태겠습니다. 지난해 하반기 3개월 이상 집합이 금지됐던 업종과 영업시간 제한 업종에 각각 200만 원과 100만 원을 지급하고 여행 관광업종과 화원, 문구점 등 특수 피해 업종에 100만 원, 그리고 코로나19 이전 대비해서 매출이 10% 이상 감소한 소상공인 업체에 50만 원을 지급하겠습니다. 관내 약 9,340개 업체가 그 지원 대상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경영 악화로 부득이 폐업하신 소상공인에게는 120만 원의 피해 회복 지원금을 지급하겠습니다. 이천시에서 사업체를 운영하다가 2020년 4월 이후에 폐업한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로서 대표자가 현재 이천시에 주민등록을 두고 있는 경우가 대상이라고 하겠습니다. 세 번째, 학습지 교사, 방문 판매원 등 고용보험 사각지대 특수형태 근로종사자와 프리랜서, 그리고 소득이 감소한 여객 운수 종사자 등 피해 직업군에게는 약 60만 원을 지급하고 비대면 예배 등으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종교시설에도 100만 원을 지급해서 생활 안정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지역화폐 추가 인센티브 소비지원금을 지급해서 다시 한번 골목상권에 온기를 불어넣겠습니다. 소비자가 이천사랑 지역화폐에 20만 원 이상 충전하고 소비할 경우에 기존의 10% 인센티브와 별도로 일정한 기간 내에 사용할 수 있는 소비지원금 5만 원, 즉 25%의 인센티브를 추가로 지급해서 골목경제 회생을 유인하도록 하겠습니다. 5만 명 한도로 예산이 소진될 때까지 한시적으로 시행하는 정책이 되겠습니다. 상세한 내용과 지원 기준은 제1회 추경 예산이 확정되는 4월 초 이천시 홈페이지를 통해서 별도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기둥이 무너지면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이천시는 앞으로도 민생과 지역경제의 기둥이 무너지지 않도록 가용한 모든 자원과 노력을 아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추가 대책에 따른 총 사업비는 약 127억 원 규모이고 이달 이천시 임시회 기간 중 제1회 추경 예산에 반영해서 4월부터 신속하게 시행될 수 있도록 차질 없이 준비하겠습니다. 아울러 취약계층 보호와 일자리 지원 등 본 예산에 이미 반영한 2,770억 원의 민생안정사업도 계획대로 집행 추진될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코로나19가 종식되고 진정한 봄이 오는 그날까지 민생 현장을 더욱더 세심하게 살펴서 모든 시민들께서 조금이라도 걱정을 덜고 힘을 내시도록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러면 질의응답을 갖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하실 분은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가 지명하신 분 마이크를 갖다 드릴 겁니다. 그러면 본인의 소속과 성명을 말씀해 주시고 가급적 질문은 간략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질문하실 분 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질문하실 분 없습니까?